안녕하세요. 오늘은 필리핀 최고수 편집자와 필리핀 최하수 편집자의 같은 영상 다른 느낌의 편집 영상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과 이만 충성을 다하여 우리 지희가 좋아할 만한 게 뭘까요? 아가들이 잘 먹는 얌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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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띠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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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볼까? 맛있네. 맛있네. 알띠야, 알띠야. 자, 일로 와. 어우, 잘 먹네. 자, 계란도 하나 먹고 주스 먹어야지. 옳지. 그쪽으로 가면 안 돼. 그쪽으로 가면 아빠 그거 또 떨어져. 그렇지. 이쪽으로 앉아. 이렇게, 이렇게 앉아. 오케이. 밥 먹을 때 말 잘 듣네. 땡. 자자자. 어이, 손가락으로 막 집어 먹었죠. 오호. 아. 아. 아이고, 아이고. 됐어, 됐어. 맛있어. 이 주스가 아빠도 살짝 맛을 볼게. 살짝 맛을 볼게요. 맛있네. 아. 오, 와, 일로 오세요. 빠방. 빠방 타고 와, 타고 와. 괜찮아. 빠방 타고 이쪽으로 오세요. 주스여 있어요. 이 마음을 충성을 다하여 하려강산 이상과 이 마음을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따라 사랑하세. 무궁화 산천리 가려강산. 아야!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기 보존하세. 이제 일로 와봐. 머리 열 내려갔나 보자. 아빠가 봐줄게. 자, 측정해야지. 아, 어디 보자. 아가 괜찮나 보자. <laughs> 괜찮아 이제? 괜찮아? 우리 지희가 좋아할 만한 게 뭘까요? 아가들이 잘 먹는 얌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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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띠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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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볼까? 맛있네. 맛있네. 알띠야, 알띠야.